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6월 20일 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홍성과 함께 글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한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구주 예수님께 가르쳐주신 기도에 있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고백하시며 알려주시고 <clears throat> 선포하시면서 마무리하신 것은 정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전적인 영역과 권한인 것임을 의미하는 것으로, 그 역할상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의 주재자이신 것이고, 창세부터 모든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 특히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성령복과 부흥들 등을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예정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을 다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무엇보다 모든 영광 받으시 합당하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모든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구원과 영광 등에 있어 중심이시고 근본이시며 시작이시고, 더 나아가 천지 만물과 희로애락과 흥망성쇠에 있어서도 주인이시며 무엇보다 선악과 심판주가 아니실 수 없는 분인 것입니다. 한편 구주 예수님께서 이러한 기도를 구원에 참여케 된 자들에게 알려주시고 실제로 예수님부터 그렇게 기도하심은 그의 역할상 모든 구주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생을 공보다 더 크시고 온 우주보다 더 크시며 영보다 작으실 수 없는 성자이신 그 목숨값으로 시대와 나를 넘어 우리 인생들이 있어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시련 몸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각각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원자이실 뿐 아니라 중보자이시기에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영적으로 죄와 진노와 저주와 사단 건부와 사망과 심판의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 접점적 위치에 역할하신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세상 원론적으로 우리 인생들도 구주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붙잡으며 직접적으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그 위치에 따라 가장 좋은 것이나, 구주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생들 사이에서 구원자이시사 중보자이시기에 상황과 처지와 사안에 따라 구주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도 말이 안 되거나 이상한 것일 수는 없다고 할 수 있는 것이며, 그러나 분명한 것은 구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그 위치에 역할에 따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역과 권한과 주권이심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구주 예수님과 그 처우의 역할상 그러한 사랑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형평과 진실 하나님도 아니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모든 역사들을 가능하게 하시는 성자 하나님이시자 구원자이시며 중보자이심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며, 실제 구주 예수님부터 그렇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 전적 올려드리셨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친히 가르쳐 주시고 강조하신 것임을 늘 기억하고 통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직접 현실적 경험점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모든 하늘인과 구원 일들에 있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때그때마다 친히 직접 현실적으로 임하시어 실제가 되어 경험되게 하시는 위치와 역할을 하신 것이기에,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어 십자가의 시대와 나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셨고 사흘째 된 날 부활하셨으며 그 후 지상에서의 40년 남은 사역 후 하늘로 승천하셨고 말씀대로 세상 끝날에 하늘 가신 본 그대로 재림하시게 되는 구주 예수님 위치와 역할상으로도 마찬가지이신 것이기에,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그러한 실질적인 하늘인과 구원 일들에 있어 특히 그에 있어 성령이나 직접 경험된 실제 역사들에 있어 우리 인생들 세상 입장에서는 값없는 은혜이고 공짜와 같은 선물인 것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는 또한 직접 현실적으로 성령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실제 경험들이 있어서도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그저나 공짜 있을 수 없는 것이고, 만일 그러하다면 그 자체를 모순이자 불합치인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께 있어서의 그 위치 역할에 따른 모든 하나님과 구원 일들에 있어서 또한 그 역할에 따른 성령이란 모든 실제와 경험들이 있어서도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으로 인한 구원 일들, 진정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을 넘어 이미 모두 다 이루신 구원과 전적으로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으로, 바꾸어 말하면 그 위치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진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 모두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구주 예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하나하나 모두 누리고 경험하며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나가 영생에 이르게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마다 그렇듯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모든 중생의 근본과 실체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세상 그 존재와 개념상 그러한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시대 2000년 교회에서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장도 창세전 세상 끝날 영혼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배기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의 카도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셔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인 것이며, 특히 본질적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만 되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 모든 것을 실행하사 다 이루신 분이기에 하나님 아버지란 구주 예수님께 가르쳐 주신 기도에 있어서 또한 그러한 기도의 제목에 있어 그 역할에 따라 그 구주 예수님과 함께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대로 시공을 넘어 실제가 되고 경험되게 하신 성령님이란 직접 현실 힘과 역사들이 있어서도 오늘 본문에서처럼 제약들을 극히 경계하시지 않을 수 없는 것일 뿐 아니라 그 반대로 주기도문 전체에서 하나님의 뜻, 곧 말씀을 가장 중심 우선두며 강조 또 강조하시지 않을 수 없는 것을 알 수 있고, 사실상 신구약 성경 전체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들이 가득했던 신실한 믿음의 선배들에 있어서도 모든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도 본질적으로 말씀에서는 모든 전제와 기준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며, 사실 우리의 모든 기도들도 말씀 벗어나서 응답이 불가하는 것일 뿐 아니라 아예 기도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세상 우리도 그토록 사모하는 하나님 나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법 곧 절대진리 말씀 중심이 되고 말씀 통치하며 말씀대로 나타나고 말씀 그대로 누리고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은 디도서 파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에서 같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더 이상의 죄와 진노들, 사단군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된 노예 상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구원에 참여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의 영생의 백성이 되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이자 상속자인 것으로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상 그러한 일은 결코 우리 인생의 힘이나 세상의 방법으로 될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인데, 좀 더 자세하게는 하나님의 창세부터 그 약속과 섭리하에서 오직 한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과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의 구원의 피권세와 그 가운데 약속된 성령님의 실질적인 권능으로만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실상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상도 통치하신 분인 것이며, 근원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만 되신 분이기에 오직 말씀으로만 구원을 위해서 상속이나 믿음, 영성, 경건, 경외, 사모함, 백성된 하나님 나라 등을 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더 정확히 알기 위해 더나 견고한 믿음이 되고 특히 이단 사이비에 빠지지 않으며 무엇보다 복음 능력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분명히 알 필요가 있을 것인데, 사실 오늘날 적지 않은 이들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명료하지 않거나 생각 이상으로 무지하거나 심히 혼돈되어 보이는 안타깝고 위험한 현실인 것이며, 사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교리 자체가 가장 어렵고 이해가 쉽지 않으며 많이 오묘하면서도 아주 복잡하기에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고, 한편으로는 설명 자체부터가 쉽지 않은 부분도 있으며 게다가 다양한 개념 관점도 없지 않기에 조심스럽기도 하나, 그러나 그렇다고 그냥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것으로 모든 신앙, 특히 실질적인 복음의 정점이자 중심의 실체이고 전부를 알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실제적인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에 완전히 집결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더욱 자주 다루고 다각도로 반복하며 제대로 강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영역일 것이나 교교의 인생은 오히려 반대가 가깝고 심지어는 더 멀어지며 이런저런 이유로 더욱 제쳐지고 갈수록 희미해지고 있어 보이는 심각한 실정인 것입니다. 진정한 성삼위일체 하나님에서 다른 무엇보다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우선 삼위일체라는 개념이나 개념 존재 자체상 그 어떤 시대나 장소들, 대상의 상황들에 따라 잠시라도 분리되시거나 조금이라도 별개일 수 없는 반면 구약 신약시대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 심지어 청창조 때나 창세전 세상 끝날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역할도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 하나 되시어 역사하시면서 한 뜻을 이루신다는 사실인 것이고, 특히 구원의 일들을 함께 성취하시는데 그에 의해서 사람 얼굴에 눈, 코, 입을 생각하면 그나마 이해하기 쉽고 좋을 것이며, 실상 그러한 사람의 얼굴은 시간과 공간, 상태와 형편 등에 제한될 수밖에 없으나 그러한 것을 제외하면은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유사한 면들이 아주 많은 것을 실제로 그러한 사람 얼굴, 눈, 코, 입은 서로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아니면서 그렇지만 서로 섞이지 않으며 무엇보다 그 역할에 대해서 분명히 다르고 그러면서도 그러한 다름으로 인해 오히려 그 역할에 따라 더욱더 잘 조화되고 온전히 하나되 한 얼굴로 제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며 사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도 그와 아주 유사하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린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시며 말씀대로 조화되시며 말씀과 함께 말씀 그대로 역사하시는데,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존재하시고 창조하시며 다스리시는 제1위격으로 모든 일들에 있어 특히 모든 하나님과 구원 일들에 있어 그 역할상 모든 주권 통치, 창조와 섭리, 계획과 약속, 예정과 인도, 실행과 성취 등의 일을 나타내시고 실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자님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 되신 분이고 말씀을 직접 보이셨으며 말씀을 나를 경험케 하시고 무엇보다 죄로 인해 말씀을 이룬 우리 인생들을 위해 말씀도 십자가 지시면서 온 세상과 전율 모든 세상 공받아 크신 성자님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각각가 대신 다 치르신 관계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심으로 우리 인생들 믿음과 함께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 백성 될 수 있게 하신 제2위격으로 구원자이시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의 중보자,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하늘과 땅 사이의 접점이나 길, 통로의 위치와 역할이신 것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이 땅에 말씀 기록될 수 있게 하신 직접 실제의 힘이신 것일 뿐 아니라 그 말씀 깨닫고 믿으며 말씀도 행하고 증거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며, 더 나아가 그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체가 되게 하시며 경험케 하시고 성취되게 하시는 제3인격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대해서부터 세상 끝날 신랑 몸으로 부활 실상은 영생에 이르기까지 우리 인생들의 말씀도 직접적으로 보고 누리고 경험케 하시는 등의 일을 하시고, 그 위치에 가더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을 약속되신 분이며 시간 없는 성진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도 실행하시며, 특히 강구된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해 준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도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조금이라도 더 이해를 돕게 단순하게라는 전자의 예를 들어보면 온세상 천지 만물과 생사부 주재에서 통치와 섭리의 역할이시자 위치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들 이것저것 기도한 후에 우리 이 모든 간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서 구원자와 중보자 역할, 길과 접촉점에 위치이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들 믿음과 함께 마치 스위치를 누르듯 끝맺는 것이며, 그때 하나님 아버지 실제적인 통치와 섭리들, 응답과 역사들이 하나님의 뜻과 약속대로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에 따라 나타나는데, 직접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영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실행하 특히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시어 예수님께 온세상과 전율 모든 생각 공부하되 거친 성자임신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구속의 일들, 곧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의 일을 믿음과 함께 말씀도 하나하나 실제되신 역할 위치이신 성령님과 정말 시공을 넘는 전진 하나님으로 권능을 행하시고 경험이 되게 하시기에 응답이 실제로 나타나는 것이며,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서 일상 삶에서 정말 하나님과 역사들 맛볼 수 있고 직접적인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건들 등이 경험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근본적으로 세상 모든 구원의 일들, 곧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2000년 교회사, 특히 오늘서 우리들의 구원에 있어서도 아니 단 하나의 기도응답에 있어서조차도 주재자 통치자이신 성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약속과 섭리 가운데 구원자의 중보자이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면서 온세상과 전인류 모든 공부하되 크신 성자님 그 목숨값을 주시어 그러한 구원의 일들을 위해 필요한 모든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실제로 실현한 남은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일에 별개일 수 없는 것이며, 무엇보다 그 목숨값은 하나님 하는 것으로 과거, 현재, 미래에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 진정 일상에서 세상 끝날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고통과 문제들, 사단공부에서 사망과 심판들까지 다 포함하고 구원할 수 있는 만큼 크고 강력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진정 그로 인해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께서 미리 구주 예수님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 계시들을 통해 오실 메시아를 믿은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뿐 아니라 십자가 부활 사건 이후 대략 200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시대와 나라를 넘어 오실 메시아는 예수님 믿고 있는 오늘 우리들을 포함해 그 어떤 시대나 나라에 대해서든 믿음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고, 직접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시 그런 말씀 성령님께 실제적 역사와 누림과 경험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날 이 시대 우리들 가운데 있어서도 구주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며 구원에 참여하면서 직접 현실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예수님 이름으로 약속되시어 믿음과 함께 시공을 넘는 전진 하나님의 힘으로 실체가 된 성령님에 의해 대략 2000년 전에 십자가 피건세가 믿음대로 말씀대로 정말 우리들 것이 되며 실제로 경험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정말로 하나님의 것 말씀의 백성으로의 거듭남도 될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생생히 누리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말씀의 세상 끝날에 신랑 몸의 부활도 영생도 당연히 경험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이치와 원리와 법칙 가운데 특별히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제대로 된 살아있는 신앙이라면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하고 사모하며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긴급한지, 동시에 제약되고 어느 정도까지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지에 있어 참으로 중요시하고 모든 우수를 두며 가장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한 면이 구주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에 있어서도 중심자 골격, 강조, 어떤 면에서는 전부인 것으로 실상은 그러한 몸부림들이 신앙의 본질, 살아있는 믿음의 관건일 뿐 아니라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의 중심과 근본이며 실체이시면서 오직 말씀하되 말씀과 함께 말씀도 모두 실행해서 다 이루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모든 역사들, 생생한 강렬함들에 있어서도 완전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위험한 세상 우리 주님께 이스라엘 다시 오실 때까지의 살아있는 믿음, 승리한 믿음에 있어서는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꼭 그러한 목욕 같은 거듭남의 구원 이치 원리와 마찬가지로 구주 예수님을 인해 직접적 그림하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의지하고 덧입어서 위험한 세상 현실 몸을 입고 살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제약들에서 벗어나 살아가는 것일 뿐 아니라 마치 바리새인들 범한 제약들은 회개하고 돌이키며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을 나아가야 하는 것인데, 다시 말해 그러한 믿음의 몸부림들을 위해서는 그 자체와 시작부터 우리 인생도 힘이나 세상의 능으로는 불가능한 것으로 오직 한 분 구주 구원자서 중보자이신 예수님 도움을 의지하지 않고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기에 날마다 순간마다 처음의 사랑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 약속과 섭리하셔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해야 하는 것이고, 그때 직접 그의 처에 가였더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시고 그 십자가 구원과 함께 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세상과 하늘의 힘으로 역사하시고 정말 그런 믿음과 함께 덧입을 수 있는 것이며, 실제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함께 시공을 넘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힘주시며 역사하신 사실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진짜 세상과 인간의 힘이 아닌 바로 그 성령님이나 직접 하나님과 도움으로 더욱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되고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해 나가며 갈수록 성화되며 장성한 믿음, 용사 같은 믿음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실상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그런 하나님과 은혜를 아니고서는 복음의 능력과 살아있는 믿음으로 서는 것부터가 불가능함을 인정하면서 갈수록 십자가 붙잡으며 하나님과 은혜를 사모하고 의지하면서 몸을 갈망하며 삶의 사역 현장들에서 실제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현실적으로는 그러한 성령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는 무엇보다 제가 아닌 말씀을 더욱 읽고 들으며 묵상을 실천하며 증가할 수 있게 하는데, 참 신기하게도 바로 그것이 말씀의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하시게 하는 절대적인 방법 또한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더욱 죄와 싸우고 더더욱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는 것이며, 그러면서 갈수록 더 말씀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들을 풍성히 경험하게 되고 또 그 믿음과 성령 충만하심들, 구원의 일과 하나님의 역사들 차고 넘치도록 경험케 되는 점진적, 점증적인 선순환과 성화가 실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바로 그러한 모든 일들이 복음의 세계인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하 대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나님과 구원의 역사들의 실제이자 이 땅에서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의 실제인 것이며, 게다가 모든 구속사에서의 건강과 정체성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전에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되라 하려 하심이라. 디도 3장 3절 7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미랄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도만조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나음에서 행복카페 교회 리바이벌 설교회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제호셔서게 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때를 넘치시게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복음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 역사하신 만구주 아버지 하나님 찬미하고 경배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의 몸부림들을 기뻐하시며 세상 하나님과 능력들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신령한 힘과 능력 제 한 사람 한 사람부터 발끝까지 충만하고 생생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제약을 더욱더 아파하게 하시고 자복하게 하시고 피 흘릴까지 싸우게 하시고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 될 수도 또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이 묻어서 더 말씀 읽고 듣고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고 몸부림치고 결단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말씀을 하늘 힘과 능력들을 제 안에서도 충만하게 경험하며 저희들이 가는 곳마다 만나서 저희들이 기도한 제목들마다 그러한 말씀을 인한 하늘의 힘과 능력과 복들이 영적 부흥의 일들이 더욱더 갈수록 온 땅에 차고 넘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제약의 권세들아 끊어지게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모든 제약들마다 깨끗하게 될지어다. 병든 영혼, 병든 육신, 병든 심령, 병든 신앙, 병든 영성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크고 작은 질구들마다 암덩이라 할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낫게 될지어다. 구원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 목숨 구원 그런 가운데 약속된 성령의 시원한 전지 하늘의 힘과 능력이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임하게 될지어다. 치유될지어다. 깨끗하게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